오히려 렉타 타프보다 훨씬 쉽습니다. 벌집 모양의 ripstop, 저는 적극 한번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진짜 지금 가을인데 아직 한낮에는 많이 더 더워요. 지금 많이 무더운데 오늘 좀 무더울 때 아시죠? 동계 시즌까지는 암만 해도 타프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초경량 실타프를 오늘 두 개 소개도 해드리면서 타프 치는 법까지 소개하는 영상 오늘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타프는 뭐냐면, 이게 제가 블로그 협찬을 받았는데 이게 어반사이드 어, 초경량 실타프입니다. 하나는 어반사이드 옥타 실타프고 하나, 하나는 데카, 데카 헥사 실타프입니다. 예, 이 데, 택티컬 버전으로 나왔는데 어, 오늘 먼저 어반사이드 옥타 타프 치는 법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리 타프 하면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타프 하면 공간감이 넓은 렉타 타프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멋스러운 타프를 치고 싶을 때는 헥사 타프를 칩니다. 치는데 아무래도 헥사가 렉타에 비해 가지고 어, 햇빛이 들어오는 게 좀 노출이 심해요, 실내로. 그러다 보니까 멋스러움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약간 햇빛도 좀 차단하기 좋은 타프로 개발된 게 이 바로 옥타 타프입니다. 이번에 제가 이게 가져온 이 어반사이드 옥타 타프가 이 경량이에요. 경량. 완전히 초경량입니다. 백패킹 용도로도 괜찮을 것 같고 미니멀 용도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좋고, 제가 어반사이드 타프를 소개를 블로그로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있는데 장점이 뭐냐면, 일반 우리 어, 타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통 사각형 ripstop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ripstop 원단인데 어반사이드 타프들은 대부분 다 육각 벌집 모양 그래핀 shield ripstop 원단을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각의 ripstop 원단, 원단은 한쪽 면을 당기게 되면 터질 수도 있어요. 저는 실질적으로 한쪽 면을 힘을 줄 때 째진 적이 있어요. 그대로 칼, 칼을 댄 것처럼 째진 적이 있어요. 하지만 육각 ripstop 원단 같은 경우에는 장력이 어느 쪽으로 가든 이 힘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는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서론이 길렀고 바로 옥타타프 치는 법. 여러분들 옥타타프 칼각으로 좀 멋지게 치는 방법 오늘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선 타프 칠 때 제가 그 요 위에 보시면 렉타 타프 치는 법이 있어요. 있는데 렉타 타프 치는데 뭐 제가 일곱 걸음 여덟 걸음 막 이게 이야기를 해놨어요. 해놨는데 아니 타프 작으면 뭐 여섯 걸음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 크면 여덟 걸음 가야 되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그거 전혀 뭐 상관없습니다. 타프 메인 스트링만 십 미터 정도만 딱 준비하시면 크게 상관없이 일곱 걸음 여덟 걸음 딱 정해진 순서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폴대도 제가 이게 어반사이드에서 요번에 슬라이드 폴대가 새로 나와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이 폴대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디테일하게 슬라이드 폴대 활용하는 방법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기대해 주세요. 자, 모든 타프가 그렇습니다. 우선 중심을 센터를 딱 잡습니다. 잡고, 자, 옆으로 두 걸음, 뭐 요쪽 옆으로 두 걸음, 총 사 미터 정도 하시면 됩니다. 육 미터 정도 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메인 타프를 설치할 공간 두 개를 아, pack down을 네 개를 먼저 합니다. 하고, 자, 스킨을 펼치면 되는데, 이 지금 어반사이드가 옥타 실타프 같은 경우에는 스트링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스트링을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 옥타 타프 같은 경우에는 이 폴대가 원래 메인 폴대 이거 두꺼운 거 쓸 필요 없어요. 얇은 거 쓰면 되는데 저는 일단 이 두꺼운 걸로 준비를 했어요. 우리 보통 렉터 타프 라지 치면 높이를 이백팔십 센티미터라고 기본적으로 합니다. 하지만 실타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옥타 타프 이런 거요, 굳이 높이가 메인 폴대를 그 정도 할 필요가 없어요. 없다 보니까 저는 이백사십으로 준비했어요. 한번 높이로 설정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렇게 본체 메인 폴대 쪽에 폴 pack down, pack down 작업을 하고 스킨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주고 그 다음에 스킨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저쪽 편에 가가지고 폴대하고 스트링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일단 메인 스트링 작업이 끝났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 렉타하고, 렉타하고 다르게 사이드 작업이 크게 필요가 없어요. 옥타는 사이드 폴대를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옥타 같은 경우에 중간 지점이 뿔이 나와요. 스킨이. 그 부분만 폴대 사용해 가지고 멋스럽게 한번 치보도록 마무리 할게요. 예. 자, 스트링 작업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일일이 또 스트링 작업 해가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아직 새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스트링 작업, 스트링이 이렇게 고무 밴딩이 처리되어 있어요. 예, 그러고 아직 여기에 작업이 안 됐습니다. 여기에 어, 스트링을 묶어 주시면 됩니다. 매듭, 매듭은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그 저는 그냥 당김 매듭으로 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당김 매듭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스트링 작업을 이제 겨우 끝났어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어, 칼각 한번 잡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일단 옥타 타프든 렉타 타프든 뭐 헥사 타프든 똑같습니다. 방법은 메인은 무조건 뭐 타프 길이에 상관없이 두 발만 하시고, 메인과 메인 사이는 일곱 발에서 여덟 발만 하시면 됩니다. 예? 기억하십시오. 자, 타프든 타프는 렉타 타프든 헥사 타프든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렉타든 헥사든 다 똑같이 여기 보시면 이 모서리, 예, webbing 박음질하는 부분 모서리에서 그대로 따라가지고 스트링도 그대로 따라와가지고 설치하시면 칼각 잡기가 좋습니다. 예. 여기서 막 이렇게 비뚤거나 이런 쪽으로 많이 힘이 쏠리면 스트, 본체 스킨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로 일자로 정확하게 따라와가지고 takedown 작업하시면 됩니다. 예, 기억하십시오. 이것만 아셔도 타프 어, 칼각 잡고 쉽게 칠 수 있습니다. 왜 내, 우리 타프는 울까요? 우리 타프는 왜 이렇게 쪼글쪼글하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 정확하게 기억하십시오. 자, 옥타는 그 헥사와 다르게 중앙에 스킨이 하나 더 있습니다. 스트링 작업을 하는 이, 이 공간을 나중에 제일 마지막에 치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예, 일단 사이드부터 먼저 설치를 하시고 중앙에 나중에 작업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메인하고 사이드 네 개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중앙에 중앙 스킨 스트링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는 그렇게 하시면 저는 편하더라고요. 예. 뭐 어떤 순서든 크게 순, 치는 법에 대해서 원칙이 정해진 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설치 완료됐습니다. 좀 멋스럽지 않습니까? 높이를 저는 이백사십을 했습니다. 두 개 다. 근데 옥타타프는 조금 더 멋스럽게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전면을 이백사십이나 이백육십을 하시고 뒤, 뒷면을 이백삼십이나 이백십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높낮이를 약간 차이, 차이에 두가지고 하셔도 훨씬 더 멋스럽습니다. 근데 내가 좀 더 이렇게 중앙 부분이 좀 처집니다. 처져서 조금 더 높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백팔십에 이백육십을 하셔도 되고 이백육십에 이백육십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뭐 취향대로 멋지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도록이면 제 같은 경우에는 옥타나 헥사 타프는 좀 낮게 칩니다. 예, 바람에도 좀 강하고 또 비 올 때 또 효과적이고, 예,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치셔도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옥타타프 치는 법 굉장히 쉽죠? 오히려 렉터 타프보다 훨씬 쉽습니다. 아까 스트링 작업한다고 그것만 시간 좀 걸렸지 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특히 요번에 어반사이드 이게 옥타 실타프 같은 경우에는 스트링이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고 경량 스트링이, 그 다음에 또 실내가 블랙 코팅입니다. 예, 블랙 코팅으로 또 이루어져 있으니까 차광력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초반부터 늦가을까지는 충분히 멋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타프가 아닌가 추측해 봅니다. 어반사이드 옥타타프 한번 보실게요. 자, seam sealing도 굉장히 잘 처리되어 있어요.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박음질도 굉장히 우수하고, 그 다음 블랙 코팅이고 굉장히 얇아요. 어, 초경량으로 사십 디 나일론 원단입니다. 예, 그러고 이거 보시면 예, 육각입니다. Ripstop, 사각 ripstop이 아니고 육각, 핀 쉴드, 육각 어, ripstop 원단으로, 예, 인장력이 여기서 가든 저기서 가든 어느 쪽에 가든 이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스킨이 잘 안 찢어지고. 이렇게 한번 어반사이드 옥타타프 어, 설치하는 법하고 간단하게 기본적인 어, 제원 한번 살펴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타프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아까 보시다시피 이제 멋스럽고 어, 실내 뭐 그늘도 좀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옥타타프의 장점인데, 어, 요번에 이제 또 하나 더 보여드릴 거예요. 어반사이드에서 새로 나온 거 데카 헥사 실타프인데 어, 조금 더 옥타보다 조금 더 멋스러울 겁니다. 이 치는 법도 제가 오늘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데카 헥사 역시 치는 법 동일합니다. 예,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바로 한번 이제 긴 말 안 하고 설치하고 그 피칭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데카 헥사 타프는 메인을 폴대를 이백육십으로 해볼게요. 이백육십, 이백육십. 원래는 좀 멋, 멋스럽게 하려면 이백육십에 뒤쪽은 이백사십이나 이백삼십 하셔도 약간 멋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이번에 저는 슬라이딩 이백육십에 이백육십 똑같이 해가지고 해볼게요. 자, 이거 이백육십 슬라이딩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스킨은 여기 스트링 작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미리 펼쳐놨습니다. 네. 자, 이렇게 메인, 메인 폴대를 설치하고 스킨을 걸어줍니다. 걸어주면 되는데 여기 한번 보시, 한번 보실까요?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데카 헥사는 일반 헥사같이 사이드면에 네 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이드 이쪽에 하나, 또 보시면 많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 다섯 개. 총 사이드에 다섯 개의 면이 있습니다. 이 면을 잘 활용하시면 돼요. 예, 잘 활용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pack down 작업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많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좀 멋스럽게 치고 평범하게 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제가 한번 설치를 해 볼게요. 아까 사이드 폴대는 아까 옥타타프하고 다르게 네 개를 활용할 겁니다. 렉타 같이. 렉타하고 거의 동일하게 설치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양쪽 사이드 양쪽 끝면에 폴대를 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드 작업은 끝났어요. 자, 사이드 작업은 끝났는데 뭐 호박 연결듯이 막 열려져 있죠, 스트링. 여기서 스트링, 스트링 작업을 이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메인. 자, 메인에 보면 스트링이 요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당겨줍니다. 당겨 가지고 이 가운데 설치를 해주면 돼요. pack down을 해주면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마무리 작업 할게요. 바로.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악조건 속에서 지금 타프 칩니다. 악조건 속에서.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pack down이 좀 많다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손은 많이 안 갑니다. 치는 법도 어렵지 않고 이게 의외로 여기서 일단 스트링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지금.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좀 다르게 변형을 하고 싶다, 이럴 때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쪽 메인에, 메인에 있는 스트링을 뺍니다. 빼고 중앙으로 갑니다. 중앙으로. 그 중앙에, 중앙에는 이게 지금 스트링이 총 몇 개야? 네 개가 설치되니까 팩은 좀 긴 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하시게 되면 사이드에 요 활동하는 범위가 좀 넓어졌다는 거죠. 스트링으로 인해 가지고 좀 활동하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치시게 되면 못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스트링이 걸려 가지고 활동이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는 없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예, 바로. 자, 이 정면입니다. 어, 멋스럽죠? 공간도 훨씬 넓어, 넓어졌습니다. 일반 헥사나 옥타 비해가. 또 사이드도 요렇게 집중을 하셔가지고 스트링 세 개를 한 곳으로 모으셔도 돼요. 모으셔도 되고 분리하셔도 되고, 그 치는 법은 각자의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사이드도 타프를 폴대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폴대 없이 바로 이렇게 그냥 다운 시켜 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비 올 때는. 예, 이왕이면 이제 비가 안 오거나 좀 넓게 그늘을 확보해가 사용하고 싶다면 이렇게 사이드 네 개를 어, 사용하셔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쫙 깔려 가지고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멋과 생활 공간 넓은 타프를 원한다 이라면 데카 헥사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전체적인 스펙 한번 보여드리는데, 옥타에 이어 데카 헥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벌집 모양의 ripstop, 어디서 당기든 인장력이 굉장히 강하고 사십 디 나일론 원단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중, 오중 코팅에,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스펙 자체가 굉장히 우수해요. 그 다음에 멋까지 갖춘 어반사이드 데카 헥사, 저는 적극 한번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일단은 어반사이드에서 새롭게 선보인 옥타 실타프하고 데카 헥사 실타프 오늘 설치하는 법하고 어, 피칭 모습 오늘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여러분 어찌 좀 도움 좀 되셨습니까? 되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까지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더 많은 정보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 어반사이드 데카 헥사하고 옥타 실타프는 그 정보는 아시죠 여러분? 밑에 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놨습니다. 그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시면 더 상세한 스펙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더워서 안 되겠어. 전 국민이 캠핑을 즐기는 그날까지 김프로였습니다. 바이바이.